오늘 약간 대청소 날이에요. 아니, 바로 나가면 마당이라서 이불 털기가 좋아요.
Oops.
오, 다친다. 오, 신기하다. 자동문. 저렇게 창틀을 좋아해요, 단디가. <laughs> 그래서 화면은 추웠나 봐요. 완전 여기 깡깡 얼었는데? 갖다 줄게, 기다려, 준비야. 잘 놀다 왔어. 자, 봉이 막창에서 신제품이 나왔어요. 아, 이건 점심 때 먹을 게 아니라 저녁에 먹을 거예요. 근데 이거를 꺼내가지고 천천히 해동을 시키는 게 좋거든요. 그래야 냄새가 안 나요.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해동하고 그러면 안 좋으니까 미리 이제 꺼내서 천천히 해동을 시키려고요. 아이고, 잘생겼어. 너 엄마 아까 찍은 발톱 이건가? 경운기 지나갈 때 빨리. 됐다. 아니, 괜찮아. 니 때문에 아침에 엄마 피났잖아, 단디야. 대파 흰 부분. 다시마 있으면 다시마도 같이 넣으시면 좋아요. 연령대가 낮으신 담비님들 해드시지 마세요. 안 맞을 수도 있어요. 냄새가 칼국수 끓여 먹고 싶네. 아, 이거 육수가 너무 많으니까 이쪽에 좀 옮겨 놓을게요.
한 대접이래. 식기 전에 빨리 먹어야 돼. 이거 순두부찌개 맨날 이제 매운 것만 드시다 보니까 이게 약간 어색하실 수도 있는데 맛있어. 이것도 먹다 보면 아침에 먹기 좋고. 제가 이거를 갖고 올까 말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갖고 오길 잘한 것 같아요. 아, 나 이거 식을까 봐 약간 걱정했는데 식으면 이 맛이 잘 안 나거든요. 아, 왜 소주 생각이 나? 이게 목에 바람이 안 들어야 감기가 안 걸리거든요. 그래서 <laughs> 항상 그냥 조금 덥다 싶을 때도 이거 하고 있는 거예요. 감기 들면 여러분 제 영상을 못 올릴 수도 있어요. 항상 그 두려움이 좀 있기 때문에 좀 둔해 보이고 답답해 보이더라도 좀 이해를 해주세요. 청소하고 막 이러니까 싹 추웠었는데 너무 따뜻하고 좋다. 오늘의 모험 끝. 올해 첫 책은 나 없이는 존재하지 않는 세상. 카를로 로벨리의 기묘하고 아름다운 양자 물리학. <laughs> 뭔 소리인지 몰라요. 그냥. <laughs> 산들아, 우리 산에 가자. 아, 진짜요?
근데 이제 타라 강제로 타라 그러면 이제 타긴 하는데
예.
<laughs>
나를 놓치면 차에 가서 기다리고 있어.
응. 아, 차에서요?
응.
<gasps> 오, 와. 어, 순디야. 산들. <laughs> 안 돼, 이제 내려가서 차 탈 때 줄게. 놀아, 놀아. 옳지? <laughs> 오, 신났어. <laughs> 예. 예.
산들이와 놀기 시작한다.
어. <laughs> 순디, 너랑 체격 맞는 친구 처음이지? <laughs> 오호. 오, 조심, 조심. <laughs> 어머, 아야! 순디야, 엄마 다리 부러지겠다.
순디가 약간 순디가 <laughs> 떨리는데.
<laughs>
제가 놀래가지고. 우리 산들이는 진돗개라 사냥하는 듯이 놀라요. 걔 오늘 그린 게 필요가 없어.
어, 어, 어. 쟤는 그냥 잡으러 다니고 술래잡기 했으면 좋겠는데.
제가 진돗개인데 쟤는 막 사냥하듯 진돗개들은 막 혀를 목 물고 막 심하게 물지는 않아요.
아, 어. 아, 이게 꼬리 흔들면서 놀자는데, 순디야, <laughs> 놀자는 거야.
그냥 새로운 놀이를 봐.
<laughs>
그렇게 놀던 놀이가 아니야 이건.
와, 산들이 타봐. 타봐. 옳지. 우와. 자. 옳지. 요. 요. 아니, 순디는 가지 마. <laughs> 순디야, 우리 내려가자. 산들이 형아 쉬게. 아니, 순디 들어가면 안 돼. 이리 와. 간식 먹자. 내려와. 옳지. 제가 초코 있는 과자를 좋아해요. 주문하면 이런 게 안에 다 있거든요. 이게 여러분 여기 굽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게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꼭 확인하셔서 구우시고 그래야 더 맛있어요. 이거 10주년으로 나온 거예요. 광고주님 죄송해요. 원래 이렇게 막 맛있게 세팅을 해가지고 구워야 돼. <laughs> 이 소스가 굉장히 맛있어요. 이게 그냥 찍어 먹어도 맛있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먹으니까 <laughs> 너무 맛있더라고요. 섞어서 요렇게. 이 짚불 향이 싹 나면서 진짜 맛있어요. 저 지난번보다 확실히 더 업그레이드 된 것 같아요. 이 양념이 짜진 않거든요. 간을 봤는데 살짝 싱거워요. <laughs> 그 거울에 엄마야, 엄마. <laughs> 엄마, 엄마. 아니, 제가 음악 같은 거 뭐 특별하게 좋아하진 않는데 오늘 여기서 영화 음악에 관련된 거 하니까 보고 있으니까 좋아요.
아싸. 준비해, 순디. 1,540원. 아니, 여기서는 안 먹고 순디가 기다리고 있었어. 감기 올락말락 할 때 먹는 거. 아니, 좀 움직이니까 갑자기 배가 많이 고파졌어. 아까 입맛이 없었는데 짜장면이 너무 먹고 싶다. <laughs> 여기 아까 현지인들 분들이 막 나오는 것 같아가지고 여기서 짜장면 한번 먹어볼게요. 검색은 안 했어요. 따뜻한 물 합격. 출입문 앞에 앉았어. 엄마만 짜장면 먹고 왔어. 미안해. 이거 엄청 좋아하는 건데 또 어떨 때는 안 먹고 이상해. 아까 거기 짜장면 집 진짜 맛있었는데 제 촬영 버튼은 누른 줄 알았는데 그게 끄는 거였나 봐요. <laughs> 부끄러움을 무릅쓰고 거기 카메라를 설치하고 열심히 먹었는데 하나도 안 찍혔다는 거. 밤톨에서 빵 사고 오는 길에 여기 그냥 산책 한번 하면 좋겠다 그 생각 했었거든요. 여러분, 이게 벚꽃나무가 이렇게 엄청 큰 나무예요. 그래서 마당이 작은 집에는 벚꽃나무를 심으시면 안 돼요. 진짜 니 그렇게 머리 넣었다가 안 빠지면 어떡해. 빼, 머리 빼. 아유, 다행이다. <laughs> 목욕 갔다가 장도 좀 봐오고. <laughs> 감기 기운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와, 밤이 들어가 있다 그랬어. 짠, 밤 한 개 들어가 있는데. 빵 사러 어디 가고 그러진 잘 않는데 오늘 빵 사러 갔다 온 거 시간이 안 아까운 맛? 네. <laughs> 이 뽀시래기가 좀 많이 떨어져요. 제가 이렇게 약간 바삭거리는 걸 싫어하는데 약간 누룽지 같아가지고 사봤어요. 맛있다. 아몬드. 너무 맛있네. 아까 또 빵을 먹었더니 매콤한 게 먹고 싶어요. 짠.
김치를. 밖에 비 와요. 지금 위쪽 지방에는 눈 엄청 온다고 뉴스 나오고 난리던데. 내일 그 둘레길 가야 되는데. 어차피 엄청 오래 끓여야 돼. 어차피 더 놔두면 이 육수도 상하기 때문에 그냥 오늘 다 쓸게요. 아, 너무 맛있잖아. <laughs> 너무 맛있어. 아, 이게 향이 진짜 향 나면서 진짜 맛있어요. 김치찌개랑도 너무 잘 어울리는데? <laughs> 아니, 감기가 온 건 아닌데 약간 머리가 좀 띠한 게 감기 올 것 같이 지금 몸이 컨디션이 좀 그래요.
앞으로도 쭉 날 미워하면서.
김밥에 넣어서 말 거라 대충. <laughs> 아, 원래 스크램블을 하려다가 고민하다가 이상하게 돼버렸어요. 막창 소스. 이제 이게 안 짜요, 안 짜. <coughs> 아, 이렇게 반찬해서 먹어도 되겠다. 이러면 저거 막창 소스. <coughs> 이것도 챙겨갖고 왔는데 하나도 안 써. 이거 하나랑 김밥. 이 정도면 될 것 같아. 아, 거의 800까지 올라가야 돼. 순디 나가. 순디를 놓치면 차에 안 타려고 그래가지고 한참 잡으러 다녀야 돼. 빨리. 옳지. 이쪽 방향으로 가라는 얘긴가? 순디, 빨리 와. 다그닥 다그닥 <laughs> 낭낭이처럼 뛰어. 개둘레길이라고 해서 다 숲길이 아니거든요. 한 50%는 이렇게 그늘이 없는 데가 많아요. 그래서 너무 더울 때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차라리 저는 겨울이 낫다고 봐요. 오!
전기줄에 참새 봐. <laughs> 참새쇼. 오늘 저기를 갔다가 가고 싶은데 가능할지 모르겠어요. 아니, 그 코스에 있는 건 아니고 그 코스에서 벗어나서 조금 더 가야 되긴 하는데 일단은 거의 저기 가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이게 높이가 <laughs> 입성만 귀여워. 타이어로 만들었구나, 눈을. 돌이 엄청 많이 나왔나 봐요. 그래서 저렇게 쌓아두신 것 같아. 이게 돌밭은 돌을 이제 골라내거든요. 그럼 돌이 진짜 진짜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저거 이제 어디 옮기면 또 돈이 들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축담도 만들고 그 다음에 저렇게 막 탑 쌓아가지고 해놓고 그러신 것 같아. 조형물들이 많네요. 영상 이렇게 목에 걸고 찍는 거예요. 어떻게 찍는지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병호 혜미씨. <laughs> 여러분들이 귀촌 하신다고 땅 보러 다니시면 아마 좋은 터 옆에 묘가 이렇게 많을 거예요. <laughs> 옛날에 이제 명당에다가 <laughs> 묘를 많이 쓰니까 그래서 이제 무서워서 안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귀신보다 사람이 더 무서워요. <laughs> 별로 귀신 안 무서워하시는 분들은 저렇게 그냥 묘지가 있어도 집을 지으시는 분들 꽤 있으시더라고요. 오히려 거기가 터가 좋다고. 아, 너 너무 예쁘게 생겼다.
아주 영역이 돼.
아, 예.
내가 데리고 나오면 안 뛰어요. 애들이 데리고 나오면 막 뛰는데.
아, 어머님 힘드실까봐 안 뛰는구나.
응, 끝낸 줄 아나 봐.
<laughs> 이름이 뭐예요?
아들.
바드요? 네. <laughs> 이름도 예쁘네. 안녕, 바드. <laughs> 야호. 스탬프. 이게 서나무인가 봐요. 서나무 쉼터. 더워 죽겠어. 지금 걷고 있는데. 아, 또 거꾸로 되지. 바본가? 아. 지금 11시 2분. 잘 쉬다 갑니다. 4.8km 남았네. 아니, 카메라가 제 바로 턱 밑에 있기 때문에 <laughs> 숨소리가 너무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laughs> 그래도 조금 이해를 해주세요. 이 정도 경사에서는 진짜 숨을 컨트롤 할 수가 없어. 지금 어딜 찍고 있는지 모르겠어. 이게 너무 목 있는데 딱 붙어 있다 보니까 안 보여. 우리 순디 얼굴이 잘 나오는지. 아이고, 순디야. 마치 바위가 나무가 된 것 같은 느낌이에요. 아, 멋있어, 순디. 내려와, 순디. 엄마 같이 걷자. 싫어?
여러분, 여기가 윗재입니다. 윗재. 여기서 이쪽으로 내려가면 그 원부촌 마을로 가는 거거든요. 구름다리는 이쪽으로 가면 있어요. 이제 시가 12시밖에 안 됐으니까 들렀다 갑시다. 순디도 벌써 가있네. 구름다리 보러 가자, 순디야. 아닌데. 아, 순디 이리로 올라가. <laughs> 뭐 어디로 아, 이쪽이 맞아요. 이쪽 방향이 맞는데 이렇게 올라가는 건가? 왜 거기다가 다리를 만들어 가지고 사람을, 그 다리를 어떻게 만든 거야 도대체? 엄마야. 순디 올라갈 수 있겠어? 옳지. 자, 엄마 해줄게. 안 돼? 아니야, 순디야. 엄마 잡아줄게. 올라가자. 옳지. 옳지. 엄마 뒤에서 잡아줄게. 순디야 가자. 옳지. 아, 이거 순디 못 올라갈 것 같은데. 순디 안 되겠지? 가볼까? 이게 올라가는 것도 문제인데 나중에 내려올 때가 문제예요. 순디가 올라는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까 거기 짧기 때문에 상관없는데 여긴 안 될 것 같아요. 안녕 구름다리. 옳지. 아니, 잘 내려오네. 내려오는 거. <laughs> 다시 갈까? <laughs> 앉아서 가면 돼. 이렇게 나무 같은 걸 이용해서. <laughs> 영상으로 볼게. <laughs> 저기는 평탄해 보여. 자, 막 나무들이 가지각색으로 섞여 있어가지고 너무 멋있어요. 길이 조금 험하긴 한데 되게 운치 있어요. 아름답다, 아름다워. 떨어졌는갑다. 늑대 선비쌤. <laughs> 아, 이건 먹어도 되지.
드디어 인도가 나왔습니다. 저리 가. 네가 대장이야? 냄새 맡아봐. 안녕. 안녕. 다행이다. 전화 걸어봐야 되겠다. 이렇게, 그렇지. <laughs> 카메라. 자. <laughs> 도착. 둘레길 오는데 여기를 못 오게 막아놨더라고, 이쪽 코스로는. 아, 사장님이 볼이랑 이거 갖다 주셨어요. 아, 내 김치찌개. 이거 지금 엎어진 게 문제가 아니라 이 맛있는, 아, 아까워. 대만 여행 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곱창국수가 있어요. 전 대만에 여행은 안 갔는데 먹어는 봤거든요. <laughs> 수프가 들어가니까 곱창 맛이 살짝 사라진 것 같긴 한데. 우와. 오늘도 엄청 따뜻할 건가 봐요. 와, 엄청나게 왔어요. 아이고, 춥다. 그저께 감기 기운도 좀 있고 그래가지고 내복을 입었는데 어제 너무 더웠던 거지. 이쪽으로 갑니다. 600, 700 이 정도 높이 올라가는 거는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아, 여기가 펜션촌이라서 이 매점이 있나 봐요. 여기 완전 펜션 마을, 펜션 마을. 날씨 좋을 때 여기 다녀가신 분들 영상 보면 저 편의점에 물건들도 꽉 차 있고 되게 정리정돈이 잘 돼 있거든요. <laughs> 근데 확실히 겨울철 어쩔 수가 없어. 이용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형제봉 넘어가는 코스는 아니겠지? <laughs> 여기 활공장이라고 많이 표시가 돼 있잖아요. 그때 제가 갔던 데도 구제봉 활공장. 이게 활을 만드는 공장이 아니라 활공하는 장소. 그러니까 패러글라이딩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 장소를 활공장이라고 그러더라고요. 병호와 혜미씨 <laughs> 반갑다. 안녕. 안녕 아가들아. <laughs> 또 뭐가 무서워? 표지판이 무서워?
아이고, 그거 뭐야. 그래도 신기한 건 산속에 가면 순디가 되게 그냥 옆에 있는 것만으로도 의지가 많이 된다는 거. 반갑다 복수야. 이제 드디어 활공장과 반대 방향으로 갑니다. 아, 이제 산길로 가나 봐요. 치질 환자 다수 발생. 그러니까 조용하다가 이렇게 갑자기 바람이 불면 제가 착각을 해요. 아, 나 왔다고 환영 인사해 주는구나. <laughs> 아이고 세상에, 우리 병우와 혜미씨 <laughs> 떨어졌어. 여러분 안 보이죠? 너무 예쁜데. <laughs> 아, 이게 눈 온 거랑은 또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순디야, 여기 사람 지나간 길 맞아? 냄새 좀 맡아봐, 순디야. 이제 6.4km 왔고 6.8km 남았어. 이틀씩 걸어야 한 달 안에 끝나.
와, 대박.
라라, 순디 입장. <laughs> 맛있죠? 예, 촬영 허락도 다 받았어요. 아, 안녕. 예, 하동에서 한달살이 하고 있어요. 예, 예.
있거든요.
아,
이제 좀
이 사람들이 외롭지 않냐 그러면 야, 가족이 너무 많아서. <laughs>
저도 자연이 친구고 나무가 친구고 새가 친구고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제 살다 보니까. 네, 다음에 또 기회 되면 한번 올게요. 그때는 여름에, 아, 날씨 좋을 때, 봄에.
예, 봄에 오세요.
바다야, 자. 응. 옳지? 근데 여기 차가 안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조금 걸어서 오셔야 돼요. 와, 와. 저것을 따라 걷네.
반가워. 아, 도착했어요. 여기 스탬프 하나 더 있어요. 신난다. 스탬프 2개 찍어서. 예약하면 김치찌개 드실 수 있어요. 친구랑 있어. 엄마 밥 먹고 올게. 감사해요.
아, 여기서 드시면 컵라면 이 라면 끓여드려야지.
네. 아,
예.
아휴, 감사합니다. 잘 먹고 갑니다. 가자. 아, 택시 부를 거예요. 아이고, 예뻐라. 어떻게 이렇게 잘생겼노?